안녕하세요. 딸기네요. 해가 떨어지고 밤 되면 저는 이쪽으로 다시 출근을 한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칸칸이 차례대로 하엽을 떼고 있어요. <laughs> 어떤 칸부터 볼까요? <laughs> 요 칸이 최근에 한 거예요. 뭐뭐가 있는지 달샤벳도 있고 레드펄도 있고 그 다음에 레베시스 <laughs> 요런 아이도 있고 가르시아도 있고 어메이징 그래스도 있고 <laughs> 에코에 아델리아도 있고 패트리시아도 있고 <laughs> 요거는 제가 초보 때부터 계속 키웠던 다크 누브라 금인데 얼굴이 이렇게 자꾸 작아지네요. <laughs> 물이 예쁘게 들었던 아리엘도 있고요. 안젤리나는 예뻤는데 금이 되려나요? 이렇게 잎장도 넓어지고 이렇게 되네요. 그리고 얘는 이름표가 날아갔나 봐요. <laughs> 사랑이가 계속 따라와가지고. 얘는 이름이 뭐니? 육종 핑크라는 아이래요. <laughs> 제가 최근에 바깥에 풀을 다 뽑느라고 여기는 밤에나 들어왔어요. <laughs> 이거는 환엽 카시오 적금인데 약간 웃자라는 느낌이 들어서 바깥쪽으로 조금 빼놨네요. 그리고 얘는 신디고, 얘네들도 다 예쁘게 물들었었는데 물을 제가 자주 주다 보니까 싹 뺐어요. 팅커벨이고, 그 다음에 몽골이라는 아이고, 그 다음에 얼굴은 작지만 가비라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아, 뭘까요? 어, 핑크 샴페인이래요. <laughs> 핑크 샴페인이고, 제가 이렇게 차례대로 안쪽부터 해가지고 지금 하엽을 계속 떼고 있어요. 장마 오기 전에 밖에 풀을 다 뽑아놔야 돼서, 안 그러면 비 맞고 풀이 집보다 더 <laughs> 커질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오후에 그것도 해 넘어, 해 넘어가는 시간에 몇 시간밖에 못해요. 안 그러면 낮에 잘못하다간 쓰러지니까. 요 백설이란 아이도 지금 요 칸을 하고 있거든요. 중간중간 눈에 띈 아이들 먼저 손에 잡히는 대로 막 끄집어내서 하다가 이제 순서를 정해, 정해서 체계적으로 하고 있어요. 안 그러면 중구난방으로 될 것 같아가지고. 우선 보이는 요 아이들하고 그리고 요 밑에 아이들하고 했답니다. 그리고 요 칸에 있는 아이들하고 흙갈이 해주고 싶은 아이들도 많은데 참아야 되겠어요. <laughs> 지금은 뭘 하기에는 체력이 너무 딸려요. 저에게 있는 <laughs> 에오니움 엔젤스 핑거도 <laughs> 엊그저께 물 그래도 조금 남아있었는데 제가 밖에서 요 방충망을 뚫고 밖에서 <laughs> 여기 있는 아이들 물을 줬거든요. 그랬더니 더 빠졌네요. 제가 자랑했었던 홍마리아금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제가 강산이님한테 제 멜비아금하고 바꿔요 했던 멜비아금이에요. 강산이님 이래도 바꾸시겠어요? <laughs> 그래도 잘 버텨주길 바라고 열심히 하엽대고 있답니다. 저는 더 이상 드리진 않고 요 아이들 가지고 쪼물딱쪼물딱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유난히 옷자람이 심해 보이는 아이들은 밖에다가 어, 차광막 해갖고 내놨는데 차광막을 늦게 했더니 <laughs> 뻔, 화상 입어가지고 <laughs> 탄 아이들이 덜어 있더라고요. 어째요? 할 수 없죠. <laughs> 이쪽 반대편은 두 번째 칸, 그리고 이 반대편은 제일 아래 칸 지금 하면 됩니다. 남편한테 한, 한 시간만 하다 들어갈게 하고 나왔어요. <laughs> 모두 행복한 밤 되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<laughs>